자, 챕터 10번 차트입니다. 차트를 이제 만들어 볼 건데 제1작업 시트를 활용을 할 거예요. 자, 일단 제1작업 시트의 내용을 보시면은 이 레드와인 브랜드별 수입 현황이 있어요. 밑에 출력 형태를 같이 보세요. 출력 형태에서는 지금 보니까 까베르네, 쇼비농, 뽀마르, 까스텔리, 보르도라는 와인들이 있고 옆에 보니까 수입하고 그리고 수입 단가가 있습니다. 우리 이거 데이터 선택할 때 제일 조금 복잡한 편인데 한번 잡아보죠. 자, 그래서 일단 브랜드를 찍으세요. C5셀이죠. C5셀 클릭. 그 다음에 컨트롤 누르시면서 F5셀, H5셀 이렇게가 필요한 거예요. 우리가 이번에 만들 땐. 까베르네 수입, 수입 단가. 쇼비농 수입, 수입 단가.
선생님 F5하고 뭐였어요? 컨트롤 누르고.
셀 찍는 거예요. 예. F5셀을 찍고 그 다음 H5셀을 찍고. 그러니까 여기 보시면 출력 형태에 나오잖아요. 출력 형태에 보니까 밑에는 까베르네, 쇼비농, 뽀마르 요런 브랜드가 있고 그 다음 위에 범위에 보니까 수입하고 수입 단가 있죠.
예, 예, 예. 아, 예.
그럼 얘네들 범위를 잡는 거예요.
네, 브랜드 C.
근데 데이터를 이게 밑에 있는 데이터를 보면서 잡으셔야 돼요. 뽀마르도 클릭, 그 다음 수입, 수입 단가. 그 다음 까스텔리 클릭, 수입, 수입 단가. 그 다음 보르도 클릭, 수입, 수입 단가. 자, 요렇게만 일단 잡았어요. 자, 이거를 영역을 잡았다면 이번엔 삽입에 가보시면요. 차트에 위쪽에 보시면 묶은 세로막대형 차트가 있어요. 요걸 눌러보시면 요렇게 데이터가 나옵니다.
삽입.
그러면 이번에는 3번 위치입니다. 자, 위치를 새 시트로 이동하고 제4작업으로 시트 이름을 바꾸시오 라고 돼 있죠? 그래서 디자인 탭에 보시면 맨 끝에 차트 이동이라고 있어요. 차트 이동 눌러주세요. 그래서 새 시트, 그 다음 시트 이름을 제4작업으로 바꾸세요. 제4작업 하고 확인.
그러면 이렇게 제4작업이 만들어집니다. 하지만 제1, 2, 3작업의 앞에 4작업이 돼 있을 거예요. 얘를 끌어다가 제4작업을 뒤로 배치해 주세요. 이번엔 4번 보세요. 차트 디자인 도구를 레이아웃 3번, 스타일 27번을 고르랍니다. 그래서 이 위에 보시면 요 차트 도구 디자인에 보시면 빠른 레이아웃이라고 있어요. 여기를 눌러보세요. 그래서 레이아웃 3번 줄 했으니까 세 번째 거를 골라요. 그 다음 두 번째, 요 옆에가 차트 스타일이에요. 여기 요 펼침 단추 있어요. 자세히. 요걸 눌러서 차트 27번을 고르시면 돼요. 근데 지금 스타일 27번이 없는 것 같아요. 그쵸? 14번까지밖에 없는 것 같아요. 지금 보면은. 그죠? 이거는 책이 2010 기준이라서 약간 차이가 있는 거니까 이거는 그냥 스타일 아무거나 고르는 걸로 할게요. 그럼 맨 끝에 그냥 우리 14번으로 고를까요? 자, 일단 요렇게 맞춰주세요. 자, 여기까지가 4번 한 거고요. 이제 5번 영역 서식 차례입니다. 여기까지 일단 되셨는지 한번 돌아다녀 볼게요. 차트는 글꼴을 굴림에 11포인트를 주랍니다. 차트를 찍어보면은 따닥 해보면요. 옆에 영역 서식이라는 게 떠요. 차트 따닥, 그럼 차트 영역 서식. 차트 영역 서식에는 차트 옵션과 텍스트 옵션이 있는데요. 현재는 글꼴부터 바꿀 거니까 여기서 그냥 오른쪽 마우스 버튼, 잠깐만요. 이렇게 할게요. 그냥 홈 탭에서 글씨를 바꿀게요. 오히려 제 생각은 2010 버전이 2016보다는 차트 부분은 좀 더 편할 것 같긴 해요. 근데 우리가 어차피 2016으로 고른 김에 이걸로 일단 보는데, 원래 제가 왜 이렇게 얘기하냐면 2010에는 이렇게 누르면 이쪽에 글꼴이 바로 떠요. 근데 얘는 그게 안 뜨다 보니까 여기 글꼴로 가서 설정을 해야 되거든요. 조금 불편해진 부분은 있어요. 버전이 좋다고, 버전이 높다고 무조건 좋은 건 아닌 것 같아. 자, 어쨌든 글꼴을 굴림에 11포인트로 맞춰보겠습니다. 그럼 이 위쪽에 홈탭에서 글꼴을 굴림에 굴림에 11포인트. 그리고 채우기인데요. 채우기는 차트 옵션에 채우기 있어요. 그래서 그림 또는 질감 채우기, 여기서 질감은 요 밑에 보시면은 여기 질감이 있어요. 지금 화면에서는 제가 아무래도 확대된 화면이라 이렇게 좀 잘려 보이는데 질감의 여기 옆에 보시면 꽃다발이라고 이렇게 있습니다. 이름이 마우스를 이렇게 올려놓으면 떠요. 그럼 클릭. 그러면 꽃다발을 이렇게 깔았어요. 자, 이 바깥쪽은 차트 영역이지만 이 차트 안쪽에는 그림 영역이에요. 여길 찍으면 이번엔 그림 영역 서식으로 바뀌죠? 여긴 채우기 없음 말했으니까 채우기 없음.
나는 안 나오. 선생님, 차트 영역에 그림 그거 안 나오는데.
자, 제목 서식 6번 제목 서식입니다. 차트 제목이 근데 우리 차트 제목으로 적혀 있으니까 이 부분부터 고쳐볼까요? 클릭하시고 이름을, 차트 제목을 레드와인 브랜드별 수입 현황으로 바꿀게요. 레드와인 브랜드별 수입 현황. 자, 차트 제목을 선택하시고 글꼴은 굴림 20포인트, 굵게, 도형 스타일은 서식에 보시면 도형 스타일이 있어요. 여기서 강한 효과 강조 5번. 얘가 강조 5번인가 봐요. 바다색 강조. 자, 이렇게 골라주세요. 일단 차트 제목만 꾸며보세요. 축 제목은 아직 우리가 축 제목을 덜 만들었기 때문에 조금 이따가 설정할 거예요. 일단 차트 제목만 해주세요. 자, 서식인데 수입단가 단위 달러 계열의 차트 종류를 표식 있는 꺾은 선형으로 변경한 후 보조축으로 지정하세요 라고 돼 있어요. 수입단가 단위 달러가 지금 빨간색 줄이죠. 요거. 얘를 선택해 보시면 계열이 뜨는데요. 이거를 차트 종류를 우리가 표식 있는 꺾은 선으로 바꿀 거예요. 그래서 여기서 그냥 할게요. 오른쪽 마우스 버튼 계열 차트 종류 변경해 주세요. 그러니까 이 빨간색 계열에서 찍고 오른쪽 마우스 버튼 계열 차트 종류 변경 눌러보세요. 그러면 차트 종류를 변경하는 창이 나와요. 여기서 이 수입단가 단위 달러를 묶은 세로 막대형이 아니라 표식 있는 꺾은 선형으로 바꿔주시고요. 그 다음 얘를 보조축 하랬잖아요. 여기 보조축 체크하고 확인 이렇게 해주세요. 그러면 이쪽에 보조축이 생기면서 꺾은 선형으로 이렇게 바뀌는 상태가 돼요.
일단 여기까지. 자, 여기서 이번에는요, 레이블을 설정을 해볼게요. 까스텔리의 계열 이름과 값을 표시하고 구분기호는 출력 형태와 같이 표시하시오 라고 돼 있어요. 자, 까스텔리에 지금 보시면 여기 밑에 클릭을 해서 또 한번 클릭해보면 얘가 선택이 됐죠. 여기서 오른쪽 마우스 버튼 데이터 레이블 추가 해서 넣어보시면요, 이렇게 생겨요. 잠깐만요. 자, 여기 레이블을 적긴 적었는데 160 박스까지만 나왔어요. 나는 수입이라는 계열 이름도 표시가 돼야 되잖아요. 그쵸? 그래서 여기서 오른쪽 마우스 버튼을 누르시면요, 데이터 레이블 서식을 설정할 수가 있습니다. 여기로 이렇게 눌러보시면요, 계열 이름, 항목 이름, 값, 지선 표시 이런 표시가 뜨는데 내가 띄울 거는 계열 이름도 띄울 거죠. 그래서 계열 이름도 체크를 해주시고요. 그리고 얘가 이렇게 쉼표로 구분되는 게 아니라 줄이 내려서 표시가 돼야 되기 때문에 구분기호는 여기서 줄바꿈으로 바꿔주세요. 그러면 이 부분이 수입 160 박스로 이렇게 표시가 됩니다. 그리고 눈금선을 바꿔볼게요. 눈금선은 선 스타일을 파선으로 주라고 돼 있죠? 그래서 여기 눈금선 사실 잘 안 보이긴 하죠. 여기 눈금선을 선택을 하시고 눈금선이 여기 있어요. <laughs> 잘 안 보여서 잠깐 제가 배경만 좀 바꿔볼게요. 차트 이건 바꾸지 마세요, 여러분들은. 자, 여기 눈금선 보이죠? 요거 눈금선 찍은 거예요, 제가. 아시겠죠? 자, 찍으면 여기 눈금선 서식이 이렇게 뜨는데 여기서 선 스타일, 여기 대시 종류를 파선으로 고르시는 거예요. 그럼 이렇게 바뀌어요. 얘가 지금 꽃무늬가 채워져 있어가지고 꽃다발로 채워져 있어서 안 보여서 제가 이것만 사라지게 했어요. 근데 여러분들은 사라지게 하지 마세요. 지금 저는 안 보여서 사라지게 한 것일 뿐입니다. 자, 요렇게 했고요. 이제 축을 좀 설정을 할 건데 아까 전에 제목 서식에 축 제목과 축이 빠졌어요. 그쵸? 그거 이제 설정할게요. 자, 일단 축은 여기서 보면은 0, 200, 400, 600 해서 1600까지 맞죠? 여기는 어때요?
1600까지 봐요.
100, 200, 300, 400 해서 800까지. 네, 맞게 돼 있는 것 같죠? 자, 그럼 요거는 이제 크게 상관없을 것 같고요. 이쪽에 이제 축 제목을 좀 다를 건데 여기 지금 플러스는 어떤 역할을 하냐면 차트 요소가 보여요. 자, 축 제목을 제가 이렇게 찍어보면은 이쪽에 축 제목들이 생깁니다. 근데 이걸 찍으면 다 같이 생기니까 이걸 말고요. 그 옆에 세모를 눌러볼까요? 그러면 축 제목이 이렇게 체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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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할 수 있게 나와요. 일단 설명드려 볼게요. 자, 이 밑에가 가로축이에요. 가로축 지금 축 제목 없죠? 자, 이쪽이 세로축이에요. 기본 세로축. 요 위에 축 제목 있죠? 그래서 기본 세로축은 체크를 할까요? 체크. 자, 그러면 이쪽에 축 제목이 생겼어요. 그쵸? 자, 이번엔 이쪽을 말씀드릴게요. 얘는 보조 세로축이에요. 보조 세로축. 여기도 축 제목 있죠? 그래서 보조 세로축도 축 제목을 체크. 이렇게 체크한 거예요. 자, 여기까지 이해되셨어요? 그러면 이제 제목을 좀 바꾸죠. 자, 이 축 제목의 이름은 여기가 수입. 얘를 근데 이렇게 기울어져 있는 게 아니라 똑바로 돼 있잖아요. 그쵸? 그래서 여기 텍스트에 가보시면은 여기 맞춤에 텍스트 방향은 가로 방향으로 바꾸고 얘를 끌어다가 위로 이렇게 올려주세요. 먼저 해놔도 돼요. 축 제목 찍고 텍스트 옵션에 맞춤을 방향을 가로로 해서 끌어다가 이렇게 위로 올려놓고 적으셔도 무방합니다. 얘는 이름이 뭐였냐면은 단가. 자, 요렇게 바꿔주세요.
이게 떴는데. 텍스트 옵션.
요 표식이 좀 다른 것 같아요. 요것도 바꿔야 되고 그 다음 법례명 바꿔야 되고, 일단 법례명부터 바꾸고 요거 바꾸러 갈게요. 자, 이번엔 8번 법례입니다. 법례명을 변경하래요. 자, 법례명을 보니까 수입하고 수입단가가 있는데 수입단가 단위 달러가 옆으로 가야 돼요. 근데 밑으로 내려갔죠. 이 이유는 1작업에 우리가 값을 가져온 거 수입단가 단위 달러가 어차피 여기 밑으로 내려가 있는 걸 우리가 가져왔기 때문에 여기서도 그게 반영이 된 거예요. 그럼 얘를 이제 바꿔야 될 땐 어떻게 바꾸느냐. 차트가 선택되어 있을 때 차트 디자인에 보시면요.
데이터 선택이라는 게 있어요. 한번 눌러보실래요? 자, 데이터 선택에서 수입단가 단위 달러를 선택하시고 편집을 누르세요. 그래서 여기다 그냥 적는 거예요. 수입단가 괄호하고 단위 땡땡 달러 괄호 닫고 확인 하고 확인하시면 똑바로 서요. 그쵸? 얘를 끌어다가 위로 올려놓을까요? 안 올라가면 <laughs> 안 올라가네요. 그죠? 범위 옵션에서 위쪽으로 올려요. 그러고 끌어다가 놓으면 돼요. 좀 안쪽에 있구나. 이렇게. 그죠? 자, 그 다음에 나머지 사항 중에 아까 요 네모 표식을 바꿔야 된다 했잖아요. 표식을 선택하시고 이제 계열에 대한 건데 이쪽에 표식에서 다시 보여드릴게요. 표식을 찍어요. 그럼 데이터 계열 서식 이렇게 계열 옵션 뜨는데 선이 아니라 나는 표식을 바꿀 거니까 표식을 찍어요. 그 다음에 여기서 표식의 모양을 설정을 해주시는 거예요. 지금 보면 연결장 종류가 원형으로 돼 있는데 여기를 아이고 잠깐만요. 표식 옵션 죄송해요. 표식 옵션에서 요 기본 제공을 체크하시고 형식을 네모로 바꾸세요. 원래 크기도 정해져 있으면 크기도 설정해 주시면 돼요. 만약 10으로 바꿔볼까요? 지금 크기 바꿔란 얘기는 없지만 바꿔보면 이렇게 표식이 바뀌어지죠? 자, 여기까지 만드시면은 완성.
못 떨어져요.
자, 이번에는 좀 뒤로 넘겨서 2-107page 유형을 확인하는 기출문제 보도록 하겠습니다. 파일에 열기, 찾아보기. 얘가 지금 보면은 유형 문제 10-1번 문제예요. 열기. 제한된 보기는 편집 사용 눌러주세요. 자, 여기서 이제 범위를 잡을 건데 얘는 원형 차트죠. 원형 차트는 계열이 하나인 거예요. 오히려 선택은 좀 쉬울 수 있겠네요. 자, 일단은 SBC 진영넷과 같은 입주 업체가 들어가 있고요. 그 다음 보증금 비교라고 했으니까 데이터는 보증금일 것 같네요. 그러면 컨트롤 누르면서 보증금 SBC, 진영넷, ENB, 칸토비 이게 선택하시고 삽입에 여기 보시면 원형 차트 있죠? 원형 차트, 쪼개진 원형. 여기 원형 차트가 지금 쪼개진 원형이 안 보여요. 그래서 다른 원형 차트를 누를게요. 3차원 원형은 있는데 쪼개진 원형이 없네요. 그냥 이거 원형으로 할게요. 확인. 자, 그 다음에 이거를 차트 이동 새 시트, 시트 이름은 제4작업으로 이름 줍니다. 그러고 얘를 제3작업 뒤로 옮겨주는 데까지 일단 확인해 볼게요. 자, 차트 디자인 도구 레이아웃 6번 주래요. 그래서 빠른 레이아웃에서 레이아웃 6번째 거 눌러주시고 스타일이 26인데 26이 없어요. 그쵸? 그래서 지금은 그냥 뭐가 좀 비슷하다 보니까 끝에 게 좀 비슷한 것 같기는 해요. 그쵸? 네. 그냥 안 줘도 될 것 같아요. 스타일은. 지금 냅둘게요. 얘는. 자, 여기까지 됐죠? 그러면 요것만 줬어요. 빠른 레이아웃을 6번만 설정했습니다. 그 다음에 영역 서식 해볼게요. 차트는 글꼴을 굴림의 14포인트. 그럼 여기 차트를 따닥 하면은 이쪽에 차트 영역 서식도 나와요. 홈탭에서 글꼴은 굴림에 크기는 14포인트. 채우기 효과는 여기 채우기에서 질감 채우기, 질감을 여기 옆에 눌러서 분홍 박엽지를 고를게요. 그 다음 그림은 채우기 없음. 자, 그럼 요 안쪽이 그림 영역이니까 요 안쪽을 찍고 채우기 없음 골라주세요.
이게 들어가는데?
자, 제목 서식은 제목이 여기 보증금이라고 적혀 있는데 여기 바꿔야겠죠? 자, 요거 바꿔주세요. IT 업종 보증금 비교 라고 바꿔주시고, 차트 제목도 차트를 선택한 채 여기 제목을 바꾸면 돼요. 굴림, 굵게, 20포인트. 도형 스타일은 그 옆에 디자인을 눌러서 도형 스타일. 보통 효과 강조 2로 설정하랍니다. 보통 효과 강조 2번 누르면 되겠죠? 자, 이번에는 서식인데 레이블, 항목 이름과 백분율을 표시하래요. 얘가 레이블이죠? 레이블 선택하시고
네.
레이블 옵션에 보시면 지금 이렇게 레이블 내용이 있어요. 항목 이름하고 백분율 요 두 개가 체크되어 있도록 해주세요. 됐고, 데이터 계열. 자, 얘를 찍으면 이건 데이터 계열이에요. 여기 안쪽에 여기 있는 요 원반, 네, 이 부분을 그냥 찍으면 돼요. 데이터 계열 서식 나왔는데 첫째 조각의 각을 180도로 회전해 주시고 쪼개진 원형은 10%로 설정하세요. 왜 아까 제가 쪼개진 원형이 없어도 괜찮다고 했는지 알 것 같죠? 여기서 어차피 쪼개진 원형 설정하면 돼서 지금은 전혀 상관없습니다. 자, 이렇게 잡아주시고요. 범례는 출력 형태를 참조하라는데 맞게 돼 있죠? 그럼 넘어가면 되겠네요. 나머지 사항은 출력 형태에 맞게 작성하시오. 다른 부분 없죠? 그럼 완성.